태겸이 안녕하세요. 예. 이렇게 명절 상차림 가지고 저녁 차렸고요. 남편은 오늘 회식이라 늦게 들어올 거고 태겸이는 여기 있어요. 요즘 밥 먹으면은 계속 징징거려서 이렇게 의자에다가 범보 의자 두고 앉혀놓고 있고, 그리고 오늘 태겸이 여행 갔다, 오늘 태겸이 병원 갔다 왔는데 이 가루약이랑 두 개 물약 받아왔습니다. 지금 콧물 난 지는 벌써 일주일 조금 안 됐는데 다른 데서 약을 한번 받아왔다가 이걸 다 먹어서 원래 가던 소아과에서 이걸 받아왔어요. 그리고 거실에서 보면은 원래 여기 티비 있던 자리인데 티비 안방으로 빼놨고, 그리고 이제 선반 추석 끝나고 배송 와가지고 선반 설치까지 다 완료를 했고, 그다음에 요거 이제 미-, 매트가 이, 이만큼이 안 맞아가지고 강제로 맞추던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남편 오면은 한번 힘으로 쓰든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맞아야지 딱 펴지는 건데, 그래서 지금 여기를 아예 책이랑 장난감 넣는 걸로 하려고 하고 있어요. 티비를 놓으니까 너무 티비만 봐가지고. 에이, 징징해. <laughs> 좋아요? 얼굴 다 묻었어. <laughs> 방금 뭐야? 방금 뭐야, 박태겸? <laughs> 신났어? 박태겸 신났어? <laughs> 아무 로션 발라줄게. 어휴. 아이 졸려, 아이 졸려. 됐어, 됐어. 나 기저귀. 콧뻥 해줄게, 콧뻥. 엄마를 때려. 엄마를 때렸어. 이쪽 팔도 뿅. 이쪽 팔도, 이쪽 팔도, 이쪽 팔도 뿅. 나왔다.
자, 이거 읽어보자. 사르륵 사르륵. 어디선가 무서운 소리가 나. 무슨 소리? 아, 몰라. 그냥 무서운 소리였어. 태겸이가 읽을 거야? 책? 태겸이 읽을 거예요? 엄마 계속 읽어줄게. 우와, 산호초들이 마사지하는 소리네. 안 볼 거야? 아. 졸려워. 책 읽었더니 졸려워? 신났어? 박태겸 신났어? 신났어요? 알겠어. 그러려 엄마 약 타고 있잖아. 음, 잘 먹었다. 약 잘 먹었습니다. 약 잘 먹었어요, 우리 태겸이. 이제 본 식사 들어갑니다. 이거, 이거. 자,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자.
끝. 저기요. 트름 하셔야죠. 트름하고 주무셔야죠. <laughs> 트름하고 주무셔야죠. 그쵸? 트름하고 주무셔야죠. 트름하세요. 트름하세요. <laughs> 잘했어. 어, 딸기 향 냄새. 이게 뭐야? 이 박태겸 이게 뭐야? 눈물 이게. 태겸이 지금 보고 있는 건 분유입니다. 분유 먹고 싶어? 엄마 타줄게. 저기 아저씨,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진상 피우지 마시고요. 제대로 누우셔야죠. 네? 아저씨 여기 이렇게 누우시면 안 돼요. 엄마한테 발 여기까지 올려. 이런 예의 없는 놈.
왜? 왜 울어? 왜 울어? <laughs> 박태겸 왜 울어요? 응? 응, 잘 놀고 있어? 아니, 박태겸. <laughs> 박태겸. 아니, 분유분은 채워와야지, 엄마. 너 분유분은 채워야 될 거 아니야. 응? 태겸아. 어? 이 콧물 뭐야? 콧물 어딨어? 아, 엄마 왔어, 엄마 왔어. 아, 엄마 왔어. 아. <laughs> 다 울었어? 다 울었어? 다 울었어, 박태겸? 응? 응. <laughs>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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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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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진상, 진상, 이런 진상이 어딨나? 엄마 어떻게 가? 아무데도 못 가? 어, 박태겸. 아, 이렇게 길게 울면 어떡해. 어? 엄마 일어나? 알겠어, 엄마 일어날게. 아휴. <laughs> 아니, 네가 엄마한테 붙여, 붙어놓고 네가 나를 차면 어떡해? 응? 응? 부끄러워? <laughs> 아, 엄마 저리 가라고? 자, 자 갈게. 알았어, 저리 갈게. 아니, 너가 나한테 붙어. 이런 진상이 다 있나. 됐어? 이것도 아니야?
삼십구 번 손님.
다 해, 다 해, 다 해. 다 해, 다 해, 다 해. 어.
어, 태겸이 배고파. 우리 태겸이 먼저 이거 먼저 먹자. 아무것도 안 나오잖아 지금. 기다려봐. 어이 잘했어. 어이 잘했어. 어이 잘했어. 어이 잘했어. 우리 태겸이. 맘마 줄게, 맘마 줄게. 에이, 나, 나봐. 손 놔봐. 와, 힘이 너무 세. <laughs> 엄마라고 했어 지금? 응? 박태겸 엄마라고 했어? 태겸 잘 잤어? 아이 잘 잤어. 아이 잘 잤어요. 응?
아침부터 기분이 좋으시구만요. 어이, 그랬다. 박태겸, 너 되집은 거야? 너 어떻게 되집었어? 다시 해봐. 다시 되집어보세요. 응. 응? 어떻게 다시 누워있었어? 다시 해봐. 어떻게 되집었어? 잘 잤어. 응, 잘 잤어요? 잘 잤어? 잘 잤어. <laughs> 에이티라. 에이티라. 음, 음. 아, 예뻐. <laughs> 트름한 거야? 어디 트름한 거야? 음.
어, 어떤 새끼가 자꾸 깨워. 아이고 싫어, 아이고 싫어. 내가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깨우면은 요 앞으로 계속 철떡같이 밀어붙여. 아우 싫어, 아우 싫어. 진정해, 진정해. 어, 얼굴로 욕하네. 어우, 내 이놈. 음, 얼굴 빨개졌어. 야, 이씨. 어? 되게 아이씨.
어머, 또 했어, 방금.
야, 빨아야 되겠다.
어머, 그니까. 에이, 말해야겠다.
아, 빨자.
좀 닦아.
자다 깨워가지고 스트레스 엄청 받았니?
아니, 두 시간이나 잤는데?
아빠가 아빠가 깨워가지고 스트레스 너무 받았니? 살살 깨울 걸 그랬나? 음, 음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아, 저 씨. 다리 뻗고 다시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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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뻗고. 아, 이거 침만 먹지 말고 다리 뻗고 허 허 옆으로 차. 이거 이 끝에 어떻게 세우느냐 이게 문제잖아.
그치, 그게 끝에가 문제가 아니라 애가 나중에 잡고 설 때 이 가운데에서 밀면은 어 밀린단 말이야.
중간중간에도 음, 음, 음,
그걸 안 하게끔 방지할 수 있게끔 설치를 해야 되는데 그게 가능하냐는 거지.
음. 조금 지저분하게 설치하면 가능은 한데.
지저분하게 설치도 되면 되는 거지 뭐.
그래? 아직 좀 자리 하나도 없습니다. 아직
이거 아직 안 닦았어. 먹지 마.
<laughs>